오늘 폴라 왔거든요? 폴라 왔는데 폴라로이드 말고 보컬로이드 없냐고? 내 다시 아 귀찮아.
아, 택배깡 나중에 할까?
왜 물음표야 또. 투수들 왜 이렇게 뿔났을까?
나는 잘 모르겠네.
할미 또 쌈짓돈 꺼내야 언박싱 해주냐고? 그럼 좀 더 버텨보고. 아, 우리 할머니가 얼마나 모았나 한번 볼까? 아이고, 구독 고마워요. 유후! 어, 잠깐만. 어, 저 입술 너무 적나라한데? 어, 이건 좀.
부끄럽달까?
아, 택배 깔 게 많아요. 택배가 왜 이렇게 많아? 선크림 찾았다. 아, 이거 선크림이네. 자,
듀이트리 어쩌고저쩌고 에센셜. 미세먼지 나쁜 날에도 기분 좋은 뽀송함.
이라네요. 일단은 이거는 이따 운동 갈 때 써야지. 그리고 자, 다음. 자, 바로바로 쭉쭉 갑니다. 이게 뭐지? 뭘까 이게? 어? 뭐야 이거? 뭐예요 이거? 어, 향수인가? 향수 박스. 냉컵?
네가 왜 여기서 나와?
뭐라라? 아, 왜 실망했냐? 아, 실망 안 했어요.
와, 냉컵이다. 이거 없어서 못 사는 거 아니야.
우와!
와.
사이즈 봐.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된다고? 아, 근데 귀엽긴 하네. 서넹이한테 잘 받았다고 카톡 할게요. 원치 않는 선물을 받았다 윙크 해달라고? 아우, 어, 눈 간지러. 자, 아무튼 서넹이의 냉컵 잘 받았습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자, 이거부터 가겠습니다. 어, 씨. 왜 이렇게 쫀쫀해 이거? 어, 씨. 아, 이거 혹시나 반품할 때, 아, 이거 혹시나 반품할 때 이거, 아, 반품 포기.
아우 씨. 아이씨.
어? 뭐야 이거 담요야? 어, 옷이네요. 니트 같은데? 아, 저번에 시청자분이 추천해줬던 반팔 니트인데, 음, 별론데? 너무 커. 한번 입어볼까? 아, 아, 애매한데? 이거 환불 각인데 이거는.
제 스타일 아니에요 이거.
자, 다음 거 갈게요. 짠! 어? 귀엽죠? 토스트 파우치. 이거 폴라로이드 여기 넣으려고 샀어요. 귀엽죠? 헬스 스트랩 담으면 딱이라고? 어? 잠깐만.
나쁘지 않을지도.
이거 그냥 들고 다녀도 귀엽겠다. 그죠? 야, 좀
취향이 소녀소녀 하답니다.
잠깐만, 이거 뭐지? 이거 뭔데? 아, 그릴이네. 잠깐만, 아, 이거 어떻게 꺼내 씨부레. 아, 이거 어떻게 꺼내라고. 갑니다. 허리 세우고 조각. 아, 아, 안돼 안돼. 상자가 너무 딱 맞아. 할 수 있어. 등 쓰지마. 허리 써. 허리 허리 펴. 가슴 열고.
아! 꺼냈다.
이게 뭐야?
닌자 그릴 앤 에어프라이?
아니, 이게 에어프라이어라고? 이게 에어프라이기예요?
이게 어떻게 에어프라이기야?
아, 근데 고기용인데 에어프라이까지 되는, 그러니까 만능 친구라 이거죠.
좋은 거네.
아, 이게 왜 산지 알아. 엄마가 고기 굽고 나면 바닥이 미끌거리고 이런 걸 싫어해요. 그래가지고 주문했나 보다. 엄마 거면 거실에 두라고. 사실상 내 거야 이건.
나 때문에 샀을걸?
내가 맨날 소고기 구워 먹고 이래가지고 바닥 미끌미끌거리고 냄새나고 이래가지고 산 거 같은데. 자, 폴라 드디어 공개해볼게요. 후추가 산 폴라는 자, 바로바로 인스탁스 미니 구십.
뭘까요?
자, 일단 자, 손목 스트랩, 그리고 배터리.
쓰레기들.
이게 뭐야? 무슨 뭐야, 잠깐만, 돼지코는 왜 있어?
귀걸이?
뭐지 이 쎄함? 원래 이런 건가?
어?
어댑터가 백십이다. 어? 실화야? 아, 우와. 아니 어댑터를 요렇게 한다고? 어댑터가 이런 어댑터는 또 처음 보네요, 살면서. 자, 그리고 자, 본품 짠. 어?
새건데 새거의 느낌이 나지 않는달까?
어, 네, 나쁘지 않은데? 예쁘네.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? <laughs>
호화가는 잘 모르겠다.
자, 그리고 야, 손목 스트랩이 뭐야? 왜 이렇게 짱짱해 이거? 아, 이거 손목 스트랩을 바로 연결을 못하네? 충전하는 동안 연결해봅시다.
위에서 아래로 한 다음에 다음 요렇게, 자, 요렇게 딱 넣어주면,
안 보이나요? 하나 끝. 또 위에서
아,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이거.
자, 위에서 아래로. 아, 안 보이잖아! 자, 구멍에 넣은 다음에 요렇게 하면 끝. 자, 여기서부터 능지 패턴 같은데?
잠깐만.
이거 보면 여기 보여요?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 이거를 앞으로 빼서 이걸 살짝 벌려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거 아닌가? 어, 아니 틈이 있다는 거는 여기 사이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넣으라는 뜻 아니야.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인데?
어, 이게 어떻게 돼 이게? 설명서 없냐고? 설명서 보기 싫어요. 됐다. 자, 끝. 자, 한번 매보겠습니다.
간지나게. 간지나는구만.
자, 한번 켜보겠습니다. 파워는 요렇게 딸깍. 오호호호, 쉣. 오, 이제 보여. 끌 때도 딸깍.
오호호, 쉣! 이거지 이거지.
일단은 자, 파우치랑 딱 맞는지도 볼게요. 와하하, 쉣. 파우치랑 어? 어? 됐다. 자, 이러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요렇게 해서 파우치에 넣으면 오호! 딱 맞아. 비만이라고?
어허.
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엽죠? 자, 잠깐 쉬고 있을 동안 한번 찍어보면 될 듯. 필름이에요. 이거 그냥 필름 마흔 장. 그리고 이거는 좀 레트로 필름. 이거 하면 막 여기 막 날짜랑 찍히고 막 그런 거 있거든요. 이거는 좀 어, 여기가 그 딱 누르면 <laughs> 지문인식이란 뜻이거든요.
갬성 필름. 지문인식.
딱 하고 딱 하면
걸쳐 쇼크.
한번 찍어볼까? 아, 왜 열었어? 안 돼! 내 천 원! 내 천 원! <laughs> 첫 장 한번 해볼게요. 아, 내 눈! 아, 잠깐만. 아.
이거 맞아?
자, 아무튼 찍혔어요. 가만히 있으면 <laughs> 잠깐만, 이거 맞아? 어, 잠깐만, 무서운데? 어라라? 어, 와꾸 왜 이래?
이게 물고기 눈이야.
어, 근데 어, 괜찮다. 아, 갬성 있다고? 어떤 갬성인데 이게? 이게 어떤 갬성인데? 아, 근데 어, 색감 괜찮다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, 눈 긴장하고 다시 갑니다.
아, 한 번 더 찍어야 될걸? 이렇게 해서 딱 두 장 찍어가지고 한 번에 딱 겹치는 그런 모드일 거예요 아마. 이 모드가 좀 재밌음. 이중 현상이라 해야 되나? 아, 근데 어떻게 나왔을까? 무서운데 또. 자, 가려놓을게요. 나만 봐야지. <laughs> 어, 이거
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, 님들?
이거, 이거 이상한데요 님들. 그 해리포터에서 그 디멘터한테 그 빨려먹는 그런 그런 사진이 되고 되고 있거든. 아, 근데 느낌 있다. 무슨 느낌이냐고? 암튼 그런 느낌이 있어. 자, 이게 첫 장, 두 번째 장, 그리고 세 번째 장. 우리도 찍어달라고?
님들을요?
필름값 많이 받았으니까 한 장 찍어드릴게요. 자, 이거 채팅을 이중으로 찍으면 재밌겠다. 자, 여러분 김치 하세요. 김치. 자, 김치. 됐다. 자, 필름값 많이 받았으니까 특별히 찍어드리는 겁니다. 이번에만. 안 알려줘서 힘들었다고. 아, 그러네.
그걸 안 말해줬네.
아! 아! 님들 필름 햇빛 받네. 아, 눈 감았다고. 다시 찍자고. 어, 그래도 느낌 있는데? 느낌. 아, 세 번째 장까지 완성. 어, 근데 되게 선명한데? 아, 근데 아, 이 사진 너무 싫어요.
표정 왜 이래?
이것도 점점 밝아지네요. 재밌네 폴라로이드. 어, 알죠? 이거 갬성 흙 뿌려놓고 딱 토스트 이렇게 찍어서 인스타에 인증해야지. 아, 님들 심호흡 하세요. 큰 거 옵니다. 절대 화내지 않기로 약속. 약속했다.
사실은 제가 필카 살 때 엄청 고민 많이 했거든요.
Oh my God, what is that? 두 개를 샀어요. 하나는 뭐 당근하려고 <laughs> 방출용. 둘 중 마음에 안 드는 거 방출하려 했는데 이 친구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어.